풍어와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이천이십 년 마산수협 초매식과 풍어제가 이십구일 아침 마산수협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허성무 창원시장과 국회의원, 도시의원, 수협 관계자와 어업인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이뤄진 행사는 해양수산시책 유공어업인에 대한 경상남도 창원시장 표창과 수협 발전에 기여한 어업인, 중매인 등에 대한 마산수협장 표창장과 감사패 수여가 있었습니다. 이어 풍어와 무사안녕을 바라는 기원제와 경매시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허성무 시장은 행사장에서 수산자원 감소와 수입시장 개방, 중국의 불법어획 등 어업 환경 변화로 힘든 시기를 어업인들과 함께 슬기롭게 대처한다면 극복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경자년 새해에는 모든 어업인들의 소득이 증대되고 살기 좋은 어촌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